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자기야, 그거 알아? 시화MTV 거북섬 부지에 사십오 층 호텔이 들어온대. 그리고 사십오 층 호텔 건물 밑에는 웨이브파크 인공 서핑장이 보이는 수변 상가를 분양한대.
오, 정말? 음, 그러면 그 맞은편 수변 상가를 놓쳤던 분들은 이번 호텔 상가를 분양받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마 팔월에 금강 펜테리움 아파트도 분양을 하는가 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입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어, 시화호 주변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 자, 조만간에 어, 반월공단 하단 부분에 있는 지원시설 부지라는 게 있습니다. 네, 지원시설 부지에 또, 어, 십오 층 규모, 삼백오십 실 규모의 오피스텔이, 어, 다음 주부터 아마 분양을 시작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지를 이제 구백 평 정도를, 어, 매입을 하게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작년부터 이제 설계를 다 잡고 이렇게 계획을 잡았었는데, 어, 상황들을 지켜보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마, 어, 칠월 내에 모델하우스를 이제 오픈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팔월부터 정식 이렇게 분양에 들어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 이제 거북섬 부지, 저희가 이제 반달섬 부지는 이제 초반부터 이렇게 합류를 하는 걸로 이렇게 돼서 곧 분양 사무실이 오픈이 되고, 지금부터 저희가 매입 의향서들을 이제 상가에 관련된 거, 오피스텔에 관련된 것들요, 매입 의향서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예, 그 거북섬 부지 관계자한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자, 자, 거북섬 부지 내에 사십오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업용지가 있습니다. 예, 사십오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업용지, 자, 호텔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자, 호텔이 들어서는, 어, 건물, 초고층 건물에 이제 상가가 들어오게 되겠죠, 수변 쪽으로. 자, 상가 분양을 좀 같이 해줄 수 없느냐라는 전화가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거 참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몸이 열 개라도. 자, 반월 지원시설 부지의 오피스텔. 자, 저희가 땅을 사줬는데, 야, 강산의 부동산에서 같이 분양을 해줘야지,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반달섬 부지 같은 경우도 어땠습니까? 자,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 자, 오피스텔, 상가, 그 다음에 주차타워 분양하게 되는데 강산의 부동산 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야, 그것만으로도 머리가 복잡하죠. 그 다음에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서측지구 지금 주택부지 분양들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힘든데 거북섬 부지, 야, 거북섬 부지는 내가 그래도 어, 늦게 뛰어들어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이야 이러고 있는데, 아, 대표님, 거북섬 부지도 좀 도와주셔야죠 하는 전화가 와가지고 또 대략적인 자료를 또 받게 됐는데요. 자, 어찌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 저도 사람인지라 좀 주말에 쉬어야 되는데요. 제가 몇 개월 동안 주말까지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매주 토요일, 일요일, 꼭 일요일만 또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주중에 바쁘시다고. 야, 제발 좀, 좀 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일요일날 저도 하루는 쉬어야 되는데 꼭 일요일날만 오시면 어떡합니까? 음. 자, 아무튼 거북섬 부지. 네. 자, 금강 펜테리움이 칠월 이십사일부터 백호에 있는 그 모델하우스를 오픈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저한테 그 금강 펜테리움 관련해 가지고 문의 전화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백호 쪽에 이제 모델하우스 찾아가셔가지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분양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어, 칠월 이십사일 모델하우스 오픈을 하고 이제 팔월부터 정식 이제 청약 이렇게 어, 들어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금강 펜테리움은 어, 규모도 크고 위치가 좋기 때문에 분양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부 정책이 뭐 일 가구 일 주택 외에는 징벌적 과세를 부과를 한다, 이렇게 해서 좀 걱정이 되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뭐 분양 신청을 해가지고 어, 앞으로 삼 년 정도 후에 입주를 하게 되는데, 그때 내가 집 한 채를 가지고 있으면 취득세를 일 가구 이 주택일 경우에 취득세를 뭐 삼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내라 그러는데 그때 내가 적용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참 우리나라 정책 자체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뭐 육일칠 해놓고 칠일공 뭐 규제 정책이 또 보완 정책이 나와, 나왔는데요. 자, 지금 청약을 해서 이제 그 분양을 받았다. 향후 삼 년 후에 입주를 한다. 삼 년 후에 정권이 바뀝니다. 아, 뭐 이 정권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바뀌겠죠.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칠일공 정책을 계속 밀고 나가기는 힘듭니다.
어, 칠일공 정책을 계속 밀고 나간다. 국민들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 지금 좀 너무 심합니다. 어, 좀 정책이라는 것을 좀 심사숙고 해가지고 좀 내야 되는데 육일칠 내놓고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칠일공 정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을 가지고, 응? 한 집안의 그 계획을 세우더라도 좀 심사숙고해서 하는데 그냥 너무, 너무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금강 페테리움은 분양 받아도 좋겠냐? 일단 분양 받으십시오, 일단. 예. 근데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은 어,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내가 지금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뭐 동시에 어떻게 팔고 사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예. 유예기간을 줘야죠. 지금처럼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뭐 이 년 내에 팔아라든지 일 년 내에 팔아라든지 그런 제한들이 들어가야지 뭐 동시에 진행한다는 것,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삼 년 후에는요, 현재 그 진행하고 있는 뭐 일 가구 삼 주택까지 일반과세 적용하는 거, 그게 부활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렇게 많이 옥죄 가지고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있는 사람들이 돈을, 어, 뿌려주지 않으면 반드시 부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후에는 정책이 많이 바뀐다 이렇게 보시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북섬 부지 어, 금강 페테리움 어찌 됐든 간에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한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으니까 그 날짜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거북섬 수변상가 고객을 안내를 하려고 그랬는데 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내가 차마 안내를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과연 거북섬, 거북섬 내에 이제 호텔 부지, 네, 호텔 부지 내 상가는 가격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아, 그게 또, 어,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음, 수변 쪽으로 계속 보다 보니까 안에 스트리트 쪽은 조금 마음이 가지를 않습니다. 어. 자, 거북섬 부지 가가지고는 그래도 바다를 좀 바라보면서 또는 웨이브파크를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셔야지 제맛이지. 어? 거기까지 가가지고, 네, 이런 느낌 때문에, 어, 수변 쪽 상가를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도 저 역시 수변 상가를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자, 호텔 부지 내에 있는 상가들은 과연 분양 조건이 어떻게 나올 건지 이렇게 좀 궁금증을, 어, 유발하고 있습니다. 에, 조만간에 뭐 한번 뭐 만나자 그러니까 어떤 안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제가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거북섬 부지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구월 달에 이제 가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어, 그 가오픈 시점에 맞춰서 아마 이제 호텔 부지 내 상가를 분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거북섬 부지와 반달섬 부지의 가장 큰 차이는, 자, 바-, 거북섬 부지는 그렇게 초고층 건물이 많이 들어서지를 않습니다. 음, 그 다음에 숙박시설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숙박시설은 결국에는 거북섬 부지 등짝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죠. 근데, 어, 반달섬 같은 경우는 자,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관광객들이 반달섬에 와가지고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놀라운 사실은, 자, 거북섬 부지 내에는 위락 숙박시설 부지가 열다섯 개 필지밖에 없다 이렇게 했는데요. 예, 거북섬 왼쪽 앞다리, 예, 왼쪽 앞다리 근처에 수변상가가 있는데요. 그 삼 층 구조입니다. 네, 거기는 위락이 또 됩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 위락이 또 멋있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위락상가 같은 경우는 조망이 좋을 필요가 없죠. 가서 보면 창을 다 막아버리니까요. 네, 창을 다 막아버려가지고 바깥이 안 보이도록 하는 상가가 위락상가이기 때문에 결코 위락상가가 view가 좋아야 된다, 꼭 그럴 필요는 없죠. 네. 자, 아무튼 거북섬 부지 다양하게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웨이브파크 구월 달에 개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거북섬 부지도 아무튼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에 주상복합 건물에 대한 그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 용지, 네, 그에 대한 것도 이렇게 이제 확정이 된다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어느 업체가 진행을 할 것인지 다음 주에 한번 지켜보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쪽에 거북섬 부지에 이제 고층 건물이 없어가지고 좀 밋밋, 밋밋했는데 앞으로 이제, 음, 거북섬 호텔 부지 사십오 층짜리하고 그 다음에 음, 주상복합 이게 삼십삼 층에서 뭐 삼십구 층까지 올라간다 그러니까요. 그쪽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이십구 층에서 삼십 층에 올라가면 이제 고층 라인들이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춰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강산의 부동산에서 자, 거북섬, 반달섬, 그 다음에 반달섬 옆에 있는 반월 지원시설 부지, 그리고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그 상가도 제가 이제 국제 테마파크 쪽에 가장 근접되어 있는 곳에 근생부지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도 좀 분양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도면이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테마파크가 들어서면 가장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테마파크 관계자들 사무실이라든지 먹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책임지는 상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구월 정도에 제가 그 필지에 또 이정표를 이렇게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도 전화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측, 서측 지구, 네, 할 일이 많습니다. 아이고, 하루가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한 바퀴만 돌고 나면. 네. 그리고 아무튼 이 시화호 주변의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들을 또 해달라고 그러고 하나 끝내놓으면 그분이 또 하고 또 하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실수가 없도록 이렇게 만드는데요. 아, 저도 이제 한 오 년만 하고 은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러다 쓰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시화호 주변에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저희 사무실 반월공단 목내동에 있는 저희 사무실로 본사로 오셔도 좋고, 앞으로 뭐 저쪽에 반달섬 음, 분양 사무실로 이렇게 오셔도 좋고, 조만간에 뭐 거북섬 부지 쪽에도 저희가 뭐 분양 사무소라든지 상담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뭐 전화 문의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원샷 원킬로 네, 저희 쪽에 오시면 모든 정보를 저희가 다 드리니까요. 네, 저희 강산의 부동산 찾아주시고 경계해 주시고 뭐 다양한 문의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반달섬 뭐 지원시설 부지 말씀드렸고요. 거북섬 부지에 어, 조만간에 초고층 건물들 또 분양이 들어간다. 어, 그 다음에 바닷가, 바다 view를 볼 수 있는, 최 근접에서 바닷물을 볼 수 있는 곳에 상가, 예, 꼭 분양이 들어갈 것이다. 아, 이런 정보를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저희 쪽에 좀 강산의 부동산을 좀 미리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나중에 와가지고 왜 이렇게 좋은 상가 분양을 하는데 얘기를 안 했느냐. 아, 제가 어떻게 일일이 찾아다닙니까? 제가 일일이 찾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이 저를 찾아와야죠. 음, 그래서 다양한 정보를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